반갑습니다. 양현우중고차의 양현우입니다. <laughs> 예. 오늘은 4월 2일, 4월 2일. 아까 찍었어요. 찍었는데 너무 우울한 거야. 우울하면 안 되는데. 오늘 사진은 QM5 사진을 올릴 겁니다. 딱 정확하게 2020년 4월 2일 날 재도전을 하면서 올렸더라고요. 거기가 시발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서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나의 이제 스토리가 들어가기 시작한 거니까, 스토리가 시작됐습니다. 사실은. 포기했죠. 한번 포기하고, 8년인가 9년 전에 포기하고 이제 시작을 했어요. 시작을 했는데, 각종 종류가 많더라고요. 영상에 대한 종류가. 뭐 어떤 건 액션캠, 비디오캠, 뭐 종류가 많대요. 폰으로 하니까 난 일단 욕심 나긴 나더라고, 영상에 대해서. 영상에 대해서 더 이제 처음으로 별이하고 나하고, 짐벌 가지고 다시 이제 찍게 됐는데, 세상이 달라 보이더라고. 그래서 시작을 했고요. 오늘은 처음이란 주제로 해서, 처음이라는 단어가, 저기 한국말이더라고요. 순수한 한국말. 그래요. 처음 2020년 4월 2일 오늘 시작했다는 거. 오늘 주제를 참 잡기가 좀 뭐하더라고. 그래서 이걸로 잡았어요, 그냥. 이 시간의 중요성. 처음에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하면서 시작을 했던 게 몇 달 전이었어요. 두 달 됐나? 두 달 만에 좀 많이 바꿨는데, 내 자신을. 요즘에는 뭐 더 좋은 걸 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많이 본다 해서 뭐 좋을 것 같지는 않고, 조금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는 것 같고, 진짜 진정하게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잖아요. 나 나름대로의 매력을 가지고 찾아오셔서 값비싼 시간을 쓰신다는 거 되게 감사한 거죠. 사실은 처음엔 몰랐어요, 그 감사함에 대해서. 지금 봐주신 분에 대해서 되게 감사해요. 어젠가는 악플 가지고 뭐라 했는데 그럴 필요도 없겠더라고. 뭐 굳이 뭐 내 감정을 실어서 상대방을 상처 주거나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그런 말도 안 하기로 했어요. 그럼 뭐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 악플 써주세요 하는 것도 아니고.
좋은 글은 공감은 너무 좋았어요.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도 들고, 틱톡도 하니까 나름대로 재밌고, 외국인들의 삶, 외국인에 대한 삶은 베트남을 넣어야 되는데, 베트남 분들, 처음은 사실 설레잖아요. 처음이라는 단어가 설레고, 그 다음에 책임이 따르고. 그래요. 오늘은 일요일인데, 이렇게 시간 보내고, 오늘의 삶은 40, 50대 남녀만의 삶. 40대, 50대가 되면 조금 위축이 됩니다. 사실은. 20, 30대에 갖고 있는 패기는 없어져요. 사실은. 용기라 해야 되나? 무섭지가 않았는데 40대, 50대가 되니까 점점 위축이 되는 것 같아. 나도 모르게. 작아진다고 해야 되나? 작아지면 결국에는 이제 내 자신이 초라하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작아지니까. 40, 50대들이 진짜 열심히 살아야 돼. 어쩔 수 없어. 그 시간대는 고통의 시간이야, 사실. 즐거움의 시간보다 책임질 게 많아지잖아, 점점, 점점, 점점. 나도 사실은 시간이 점점, 점점 줄어든다는 느낌이 들고, 하루가 너무 빨리 가, 사실. 아침 일찍 일어난다 해도 빨리 가요, 시간이. 시간이 부족해, 사실. 이게 하다가 뭐 이렇게 글을 적었는데, 40, 50대 남녀의 삶. 조금 들여다볼 수 있었어요. 그냥 계약을 하다 보니까. 40, 50대 남녀만의 다른 섹터를 갖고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혼자 사는 사람 많아요, 생각보다. 많이 겪었고, 파스 넘길게요. 제일 기억에 남는 게 그때 50대 후반일 거야, 이분이. 아반떼 MD인가? 아반떼 MD를 이제 판다는 기라, LPG를. 이게 좋은 차종이거든요. 그때 처음 나와가지고. 연비가 되게 좋아. 근데 이제 이 양반 얘기 들어보니까 집사람을 위해서 아반떼 MD LPG를 사줬는데, 한 7년, 8년 전 얘기예요. 근데 이제 마누라가 도망갔다는 거예요. 차를 놔두고, 명의는 자기 앞으로 돼 있고, 장애인인데 정신적인 장애인도 있대. 나 그쵸, 뭐 몸이 불편하거나 그게 아니고 정신이 우울증이라도 상국을 받더라고. 그때는 장애인만 가스차를 살 수 있었어요. 그리고 장애인들한테만 팔 수가 있는 거야. 그리고 좀 지나서 이제 아무나 다 살 수 있는 그런 시기. 지금 아무나 다 사잖아요, 가스차를. 그래가지고 그때 그 집사람이 이제 그 고객님의 부인분이 가출을 해버렸죠. 가출했는데 자기가 그 생라면을 들고 왔더라고. 생라면을 막 부셔가지고 이렇게 먹고 있더라고. 라면도 끓여 먹을 줄 몰라, 그 남자는. 와, 그리고 고객님이 그 집사람 오면 막 때려 죽인다 하더라고. 근데 안 나타나지. 뭐라 하지 마라 그랬어요. 그 삶 자체도 괴로웠을 거 아니야. 도망갔지. 그런 사람들 많아요. 천재. 아우, 불쌍해, 그냥. 혼자 사는 사람, 혼자 사는 남자들 밥도 못 해먹는 분 많아. 그 라면, 생라면을 부셔 먹고 있더라고. 그래서 아니 왜 생라면을 먹냐. 그러니까 라면 끓일 줄 모른대 자기는. 라면 한 번도 안 끓여 먹은 거야, 그 나이 먹도록. 아, 불쌍하게 사시대. 남자들 요리를 못하는 남자들도 있긴 있나 봐요. 지금 이제 안 가잖아, 남자들이 아예. 우리 윗세대 정도는 장가를 갔는데, 그 이제 내 세대부터는 장가를 안 간 친구들을 많이 봤어요. 못 간 거야. 안 간 거지, 어찌 보면. 왜냐하면 자기 눈높이에 맞춰야 되는데 안 맞췄기 때문에. 이쁜 여자하고 결혼하려다 보니까 뭐 못 간 경우라고 봐야지, 어찌 보면. 그리고 장가 간 사람들이나 갔다가 뭐 싱글이 되거나 가는 사람들 성공한 거야. 못 간 사람도 의외로 많아. 여자들도 못 간 사람 많아요. 나이 많은데. 연애는 분명히 했을 텐데. 갔다 온 사람만 해도 성공한 거지 뭐. 사실 자녀까지 있으면 더 성공한 거고. 보든 안 보든 간에 놈들 했던 걸 했잖아. 가정을 지키고 산다는 거 되게 힘든 거예요, 사실. 나 이게 계약해 보면 아, 힘들게 사신 분 많아, 의외로. 나를 이렇게 가둬두는 이 틀이 있다는 게 되게 고마운 거야, 사실. 잔소리 까고 뭐 하는 게 고마운 거야. 그거 없으면 만신창이 되잖아, 보면은 막. 혼자 사는 놈들 보면은 막, 아우, 불쌍하던데. 그래요. 라면도 못 끓여 먹는 그런 인생을 살고 계시더라고. 그리고 사모님 오시면 막 혼낸다고는 하는데 안 돌아왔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그 버릇이 어디 가겠어. 그래요. 아, 남자들 진짜 그런 사람들은 장가도 못 가고 막 지금 아예 못 가지. 연애도 할 줄 모르니까 못 가고 그냥 혼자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많다고 봐야 돼요. 주위에 안 보일 뿐이야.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가난한 사람들끼리 사는 그 세상도 한번 얘기했잖아. 아, 깜짝 놀랐다니까. 빈부의 격차라는 게. 근데 배움의 격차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야. 많이 공부해야 돼. 공부 안 하더라도 공부해야 돼. 공부하면 돼. 꼭 대학 나오고. 내가 얼마 전에 천공 그거 보긴 봤는데, 그 머리 든 건 없다는데 국졸이라는데 얘기하는 거 보니까 국졸은 아닌 것 같아. 생각보다 되게 내면적으로 깊게 얘기하던데.
대화를 좀 보면 그 사람이 어떤 단어를 쓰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 좀 표시가 나거든요. 단어에 따라서. 적은 양의 단어는 아니더라고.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 별이를 한번 담아볼게요, 저녁에. 항상 보신 분들 감사하고요. 열심히 할게요. 예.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